2021년 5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또 믿음으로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1절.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한 가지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이제 다 기억하시죠? 오병이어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먹고 12바구니가 남은 사건이 오병이어인데요. 칠병이어는 보리떡 7개를 가지고 그리고 물고기 두어 마리를 가지고 4,000명이 먹고 7광주리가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는 12바구니, 칠병이어는 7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둘 중에 어디가 양으로 치면 남은 떡이 더 많을까요? 정답은 7광주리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12바구니가 남을 때 그 바구니는 헬라 원어로 코피노스라고 해서요, 버들가지로 만들어 놓은 휴대용 가방을 말합니다. 반면에 이 광주리는 스피리스라고 해서 갈대로 만들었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다메섹 성에서 밖으로 도망칠 때 광주리를 타고 갈 때 그 광주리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탈 정도로 큰 광주리가 여기 본문에 쓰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12바구니보다 7광주리가 훨씬 더 많이 남았다. 양으로 보면. 중요한 것은 어디가 더 많이 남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칠병이어나 오병이어나 남은 양이 굉장히 풍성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본문은 칠병이어 사건이 끝난 다음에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들 잠깐 보고 이 달마누다에서 다시 다른 쪽으로 가시는 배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칠병이어 끝나고 그렇게 많은 광주리, 7광주리나 되는 많은 남은 떡들이 있었는데 제자들이 그만 떡을 챙기지 못하고 배를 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고민했겠죠. 아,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배고파질 텐데, 아, 그거 챙겨올 걸 어떡하지? 배고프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해라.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라 하면 무엇입니까? 우리 어제 나눴던 말씀처럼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어떤 표적, 사인을 보여주면 믿겠다라는 의미로 한 게 아니라 믿지 않으려고, 예수님을 얽어매려고 그렇게 예수님을 힐난하고 또 막 논쟁을 일으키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깊은 탄식을 갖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이 그렇게 행한 걸 보고 이제 다른 곳으로 가시면서 아무래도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어야 되겠다. 그리고는 제자들한테 한 말이에요. 얘들아, 바리새인들 봤지? 그 사람들의 누룩을 주의해야 돼. 그들은 겉과 속이 다르고 논쟁만 할 줄 알고 믿을 마음은 전혀 없어. 그들의 누룩을 주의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누룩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지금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이 나쁜 영향력을 미쳐가는 그런 아주 부정적인 의미의 누룩이 있고, 또 하나의 누룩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비유에서 나오듯이 크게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그런 누룩이 있는 건데, 예수님은 첫 번째의 의미, 이 부정적이고 나쁜 영향력의 이 누룩을 주의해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근데 제자들은 그 이해를 못합니다. 누룩 그러니까 빵이 생각나고, 빵 그러니까 아, 아까 칠병이어 끝나고 그거 일곱 광주리 되는 거 못 챙겼네. 아, 그거 못 챙긴 거 가지고 예수님이 아, 우리한테 뭐라고 하는구나 그러면서 수근수근 되는 거죠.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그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이 충만하게 된 제자들은 그 복음을 들고 온 세계로, 두 번째 의미에서의 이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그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위대한 제자들로 각자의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떤 누룩을 갖고 있습니까? 부정적인 영향력, 겉과 속이 다른 위선적인 그런 누룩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이 온 세계에 퍼지도록 하는 귀한 그런 누룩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 시간에 기도할 때는 바리새인들처럼 부정적이고 역기능적이고 부패되어 있는 그런 누룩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이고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런 누룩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쓴뿌리, 악한 것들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그런 누룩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어제 목회 지원부에 대해서 같이 기도했는데요. 목회 지원 사역부에 속해 있었던 미디어 팀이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부라고 새롭게 신설이 되는데요. 미디어, 또 지금처럼 디지털화되어 있는 이런 시대, 온라인으로 다양한 것들을 하는 그런 사역들을 맡아 하게 될 것이고, 특별히 지역사회, 지역에 있는 다른 교회들과 또 연합하는, 그야말로 누룩처럼 복음의 귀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부서로 새롭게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부를 위해서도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바 그 누룩을 생각해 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역기능적이고 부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누룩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크게 왕성하게 이루어내는 그런 누룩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바라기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귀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누룩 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미디어 and 커뮤니케이션 부가 이제 새롭게 신설이 됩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이 온라인 시대에 우리가 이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향하여서 우리가 귀한 복음을 전하고 귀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고자 합니다. 우리 이 새롭게 신설되는 부서를 통하여서 정말 복음이 전해지고 지금과 같은 온라인 시대를 우리 교회가 잘 선도해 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어제 그제 계속 이제 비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비 맞지 마시고 또 옷을 또 따뜻하게 입으시고 이렇게 새 봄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우리 주님 기뻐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갑시다.